어, Z값.
옛날에 요거 요거 손가락 요거 배우셨죠? 요거 요렇게 요렇게 X, Y, Z.
옛날 사람. <laughs> 가로 세로 값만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토캐드 작업을 할 때. 근데 사실 캐드가 쓰리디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각각 Z값을 가지고 있지만 대부분의 도면이 Z값이 영으로 돼서 그냥 이런 flat한 상태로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간혹 가다가 Z값을 가지고 있는 객체들이 있어요. 높낮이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 볼 때는 교차되어 보이지만 사실은 교차선이 아니기 때문에 스냅이 잡히지 않는다거나 몇 가지 명령어가 제대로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기술 지원 요청이 왔었어요, 이런 경우에. 그래서 몇 가지를 확인을 했는데도 다 정상인 것 같아서 원격으로 접속해서 봤는데 Z값을 확인해 봤더니 실제 이게 같은 선상에 있는 객체가 아니었더라고요.
어, 이걸 하는 명령이 있나요?
그거를 네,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잠시 후에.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도면 작업을 하다 보면요. 예를 들어 어, fillet이 제대로 되지 않거나 지금 두 도면 요소가 동일 평면, 평면상에 있지 않다고 나오죠. 아니면 라인을 하나 그려서 이 교차점에 스냅을 잡아야 되는데 스냅을 잡, 스냅이 잡히지 않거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오른쪽에 있는 view cube를 돌려서 확인했을 때 보면은 상단에서는 겹쳐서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다른 높이의 선이 있기 때문에 교차에 대한 명령어가 제대로 적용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 객체의 고도를 전부 다 자동으로 영으로 바꿔줄 수 있는 명령어가 바로 flatten인데요. 이 명령어를 한번 지금 실행해 보겠습니다. 어, 명령창에 flatten 이라고 F L A T T E N 입력해 주셔도 되고요. 또는 메뉴바 상단에 있는 Express Tool에 중앙에 있는 Modify에서 Flatten Object를 클릭해 주셔도 됩니다. 일단 저 명령어에 flatten이라고 입력해 볼게요. Flatten 입력하시고 엔터. 객체를 선택하고 엔터. 그리고 뭐 hidden line을 삭제할 거냐, 뭐 아니오로 기본 설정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그냥 엔터 해볼게요. 그리고 다시 view cube를 돌려서 확인해 보면 아까 제각각이었던 Z값들이 원상태로 돌아오고요. 가지고 있던 layer나 특성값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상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 도면을 한번 보시면 객체를 선택하고 컨트롤 일 번 특성에 들어가서 보면 지금 형상의 Z값은 영으로 나와 있어요. 영으로 나와 있는데도 Z값이 없는 것 같지만 여기서도 뭐 교차점이 잡히지 않는다거나 fillet이 명령이, fillet 명령어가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어, 주의하셔야 될 게 Units, U N I T S에 들어가서 도면 단위를 한번 볼게요. 여기서 뭐 인치나 밀리미터로 바꿔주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지금 정밀도가 영으로 되어 있는데 가장 높은 걸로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정밀도를 가장 높게 변경해서 확인하고 방금 그 객체를 클릭해서 보면 지금 Z값이 영 점 영영영일로 정밀도를 높이니까 이 Z값이 영이 아니다라는 걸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겠죠. 가끔 육안으로 보기에 평평해 보여서 그대로 작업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방금처럼 fillet이 되지 않거나 교차점이 제대로 잡히지 않는 경우에 이런 정밀도를 이용해 확인을 해 보시고 flatten 명령어를 이용해 Z값을 자동으로 변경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Express Tool에 flatten 명령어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 Express Tool이 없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AutoCAD를 설치를 할 때 이 Express Tool 체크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그냥 다음 다음 하면서 넘어가신 경우, 그럴 때는 윈도우 제어판 프로그램 제거 삭제에서 AutoCAD를 설-, 선택하시고 프로그램 제거 삭제, 그리고 기능 추가 및 복구에 들어가셔서 Express Tool을 다시 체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서 체크를 해주시면 다시 이 탭을 활성화시켜 주실 수가 있고요. 어, AutoCAD 엘티, Lite 버전을 구매하신 분들은, 어, AutoCAD와 엘티의 큰 차이가 쓰리디 지원 유무 그리고 Express Tool의 지원 유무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엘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안타깝지만 Express Tool은 사용하실 수가 없고요. 어, 대신에 Change라는 명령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명령창에 change, C H A N G E, Enter 하시고 객체 선택 나올 때 원하는 객체를 선택하시고 엔터. 그리고 명령창에 보면 특성 P라고 나오는데요. 이 특성 P를 클릭하시고 고도를 선택해 주시고 전부 다 영으로 하고 엔터 하시면 엘티를 사용하시는 분도 어, Z값을 영으로 한꺼번에 변경해 주실 수 있습니다. 어, 작업을 하시다가 몇 가지 명령어가 제대로 적용되지 않을 경우에 방금 제가 설명드린 팁을 활용해서 한번 Z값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